자, 은퇴한 축구선수와 현역 축구선수의
아, 여기로 오시죠. 은퇴.
게임 실력은?
지금 은퇴한 지 몇 년 되셨나요?
지금 은퇴가 오 년 넘은 것 같아요.
오 년 넘은.
자, 은퇴한 지 오 년 넘었고
현역자 탈모.
현재 현역이시죠?
체급에선 차이가 있지만 슈팅은 허벅지 안 보여드리겠습니다.
먼저 하시죠.
자, 도전자가 먼저 하는 거 아닙니까?
아, 먼저 하시죠.
어, 어, 누가 먼저 하는 겁니까?
원래 현역이 먼저 하는 겁니다.
네?
현역이 먼저입니다.
이건 현역이 먼저.
현역이 먼저 하겠습니다.
현역이 먼저 하겠습니다.
한 번씩입니다. 이게.
잠깐만요. Let's go.
칠백구십이 신기록입니다.
자, 바로 갑니다.
오.
신기록.
자, 잠시만요, 잠시만요.
네.
왼쪽 약간 핸디캡이 있는 것 같아요. 아, 이거 약간 왼쪽에 핸디캡이 있는 것 같은데.
핸디캡 있지만
일자로 쳐야 되는 약간 그런.
약간 약간 호날두 보여줘야죠.
오, 잠시만요.
이게 일 점 차, 일 점 차.
와, 일 점 차예요, 일 점 차. 자, 보너스 게임 한 판 더 있어요. 한 번 더 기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도전자가 마지막이에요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아, 근데 칠백구십일 넘어, 넘어야지 보너스다.
자, 라스트 샷. 오.
아!
아.
아, 잠깐만요. 기계 못 옮기나 이거?
기계 살짝 옮겨주시면.
오늘의 승자.
형, 아, 밖에 있어요. 밖에 있어요.
자, 일 차전 승리했는데 이 차전 도전이 왔습니다.
어.
자, 이 차전.
자, 이 차전은 지금 왼발이 이것 때문에 네, 지금 도움닫기가 부족하니까 자, 한 발 싸움입니다.
그럼 저는 여기서 탈게요. 도움 닫기 없이 네.
한 발 싸움. 먼저 이번에 또 먼저 차시는 거.
아, 이거 먼저 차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두 번 연속 찼으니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자, 여기서 찍겠습니다.
도움닫기 없이 차겠습니다.
네. 아, 도움닫기인데요, 이거는?
아, 이 정도 안 되나요?
이 정도 안 되나요?
아, 이, 이 정도 괜찮죠?
아, 상관없습니다.
오.
칠팔삼. 아씨.
자, 자, 너무 상, 상,
상당히 불편해 보이는데.
상당히 불편해 보이지만. 자, 무회전, 호날두 무회전.
아, 이 힘이 안 들어갑니다, 이게. 아.
오!
깼습니다.
오!
쉣, 깼습니다.
자, 이 차, 이 차.
이거 어떻게 합니까?
자, 자, 이번에 현역 선수를 이겼습니다.
아이고. 아, 현역 선수를 제가. 아, 제가 어떻게 현역 선수를.
자, 현역 선수의 도전. 와, 이거 뭐야? 팔백사 점 뭐야?
아, 이거
와, 이거 됐다.
와, 이거는 깰 수가 없습니다.
일 차전은 제가 이겼지만 이 차전은 최종 이제 은퇴한 선수가 이겼습니다. 일 대 일이지만 최고 기록을 세웠기 때문에 저 패배 인정합니다.
네. 네.
자, 오늘 한마디 어떠세요?
아, 오늘 저는 거의 현역 선수를 이겼다고 해서 뭐 그게 건방져지지는 않는데 어쨌든 졌으니까 벌칙을 네, 엉덩이 맞기를 한번 어떻게 가능하시겠습니까?
네. 네, 지금 저희가 준비한 벌칙이 있거든요.
약속대로 엉덩이 맞.
아, 뭐 엉덩이 맞기는. 아, 알겠습니다.
네네네. 그럼 엉덩이 맞기로 하겠습니다. 네.
남자답게
네. 서주시죠.
여기, 여기를 잡아주세요. 어, 좋습니다.
자, 지금 제가 몰래 찍고 있거든요. 어, 이 사람 왜 그러는 거죠? 지금 현역 선수의 지금 체어입니다.
플리터 던져.
먼저.